제가 또 다른 질환 때문에 고민이신 분을 오늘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안 오시네요. 아, 추워.
Through the endless daydream, I saw you on the way back.
얼음을 댄 줄 알았어요. 혹시 고민이 수족냉증?
네, 맞아요.
가셔야겠다.
마음은 따뜻한 그녀의 온기를 되찾아주기 위해 이번에도 병원으로 향했습니다.
심할 때는 얼음같이 시렵기도 하고 손 색깔이 시퍼래지기도 하거든요.
수족냉증이 의심이 됩니다.
그래요?
네.
정확한 진단을 받아봤습니다.
적외선 촬영 결과 손에 파란색이 나타나는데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우측 발과 무릎도 색깔이 까맣게 나오는데 역시 발에도 혈액순환이 매우 안 되고 있습니다.
어머.
수족냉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경우에도 수족냉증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. 당뇨병이라든지 운동 부족, 그리고 요즘 사람들은 카페인도 많이 먹죠. 그것도 수족냉증의 원인이 될 수 있고요. 호르몬의 밸런스가 깨지는 경우에도 손발이 찰 수가 있습니다. 혈관이 좁아지기 때문에 손발로 가는 혈액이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못해서 손발이 차지게 됩니다.
선생님, 제가 그리고 또 준비한 게 하나 있거든요.
네.
여기 보시죠. 삑! 여기서 막간 퀴즈! 우리 시민들은 수족냉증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까요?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가시죠! 추위에 약한 사람은 수족냉증에 걸리기 쉽다. O, X! X.
네, X가 맞습니다.
오호.
추위에 약한 사람이라고 해서 수족냉증에 잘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. 오히려 더위를 타는 사람도 수족에만 냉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.
수족냉증은 혈액순환이 안 돼서 생기는 질환이다. O, X!
X요.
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.
저 O 같더라고요.
환자분들은 혈액순환이 안 된다고 하면 몸 전체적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어서 수족냉증이 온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.
그러게요.
전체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어도 손발 끝에만 냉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정밀한 진단이 필요합니다.
수족냉증이 있으면 자궁 건강도 안 좋다. O, X! O.
X입니다. 손발이 찬 여성이 배도 차거나 생리도 문제가 있는 경우에 임신이 잘 안 되는 경향성이 있긴 하지만 극히 일부입니다. 대부분은 손발이 찬 것과 자궁이 찬 것은 관련이 전혀 없습니다.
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되네요.
알렌 테스트는 손으로 가는 큰 혈관 두 개를 의도적으로 차단을 하는 겁니다.
그렇죠.
예.
엄지손가락 쪽으로 가는 요골동맥, 새끼손가락으로 가는 척골동맥, 큰 동맥 두 개를 힘으로 세게 누르고 10번
아하.
어?
쥐었다 폈다 시작하겠습니다.
저 어렸을 때 했던 건데.
7, 8,
많이 해봤는데요?
네.
9, 10. 그만.
그렇죠.
자, 이제 풉니다.
나이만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자, 색깔이 빨갛게 돌아오죠. 이렇게 3초 내에 돌아오면은 수족냉증이 심하지는 않은 겁니다.
아하.
저도 한번 받아봤는데요. 3초 안에 혈색이 돌아와야 될 텐데 시청자분들도 함께 따라해보세요.
아하.
둘,
자, 색깔이 빨갛게
안 돌아와요.
넷, 다섯.
돌아오는데 시간이 3초 이상 걸렸어요.
아.
큰일입니다. 리포터님, 어떡하려고요.
<laughs> 정작 본인이.
제가 치료해주러 왔는데
치료 받으셔야 되겠어요.
<laughs>
제가 수족냉증이래요.
자궁은 괜찮대요.
제가 더 심하다고 합니다.
걱정 마요.
<laughs>
아, 제가 집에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리포터님도 수족냉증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.
네.
네.
집중!
검지, 뼈를 지나는 그 사이, 이렇게 만나는 자리가 있거든요. 이 자리를 이렇게 2초 혹은 4지, 5지 사이 3cm 정도 밑에 꾹 이렇게 지면과 닿는 부위와 안 닿는 부위의 정중간에 이렇게 눌러주면 좋습니다. 자,
이 혈자리만 눌렀는데 정말 손이 금방 따뜻해져요. 꼭 해보세요.
수족냉증 없는 우리 따뜻한 여자가 되자고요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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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난 줄 아셨죠? 제가 수족냉증에 좋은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.
첫 번째 팁은 생강. 성질이 따뜻한 생강은 차로 드시면요, 이 체질에 상관없이 손발이 따뜻해지고 좋습니다. 두 번째 팁은 운동. 이 손발을 탈탈 터는 이 모관 운동은 수족냉증에 참 좋고요. 이 자세는 15분간 유지하면 온몸에 땀이 쫙 납니다. 마지막으로 혈액순환에 좋은 족욕.
제가 알려드린 팁으로 올겨울 건강하게 보내세요. 진짜 끝입니다.
겨울철 질환 올겨울엔 꼭 극복하세요.